드라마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의 주인공처럼 음악계에서도 장애를 극복하며 두각을 나타내는 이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자신만의 독창적인 음악 세계를 구축하고 있는 장애인 클래식 연주자들을 신웅진 기자가 만났습니다.
우아하면서도 때로는 격정적으로 멋지게 연주하는 19살 공민배구는 5살 때 자폐 스펙트럼 장애 진단을 받았습니다. 동네 음악교실에서 피아노와 바이올린을 배우다 재능을 발견해 2014년부터 수많은 콩쿠르를 휩쓸었습니다.
멋진 연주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음악은 전부입니다.
실력을 인정받아 그동안 서울시향 단원들과 몇 차례 연주했는데 이번에는 협연자로 무대에 우뚝 섰습니다. 지휘자는 훌륭한 바이올리니스트라며 칭찬을 아끼지 않습니다.
Hi to you all, and to hear this incredible talented man, too slow in the rehearsal. So he said, please, maestro, go a little bit faster. <laughs>
아예 장애인이 절반을 넘는 음악단체도 있습니다. 지난 2010년 창단한 뷰티풀 마인드 오케스트라는 장애인과 저소득층 청소년들이 주축이 된 팀입니다.
열심히, 열심히 해야 돼요. 비올라예요? 네. 해야 돼요.
즐겁습니까?
즐겁습니까? 네. 잘해요.
이들은 오는 15일 공연에서 요한 스트라우스 2세의 봄의 소리 왈츠와 미션 임파서블 등 우리 귀에 익숙한 영화음악 등을 들려줍니다. 비록 몸이 불편하고 말은 어눌해도 음악을 향한 순수한 열정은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습니다.
연습을 열심히 했으니 박수 많이 쳐주세요. 좋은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뷰티풀 마인드 우가 많이 해주세요.
YTN 신홍진입니다.